사십오 도 각도로, 사십오 도 각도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날개 죽기다가 손꿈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밀면서 치는 거예요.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반대로 돌려서 감싸치고 손가락 두 개를 세워서 요 젖꼭지 젖꼭지 사이 수평에서 손가락 위로 밑으로 해가지고 다섯 번. 깊이는 몇 센치?
이에서
사 센티미터. 두 살에서 일곱 살은 몇 센치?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성인은 오 내지 육 센티미터.
오 내지 육 센티미터,
영아는 사 센티미터. 두 살에서 일곱 살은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성인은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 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반대로 또 뒤집어서 아까 똑같은 방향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반대로 하는 거예요. 얘도 만약에 여기서 의식을 잃어버리면은 이제 심폐소생술 하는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요.
심폐소생술.
얘는 이렇게. 젖꼭지까지 여기서 요걸, 요걸 삼십 번 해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삼십 번 하고, 얘는 인공호흡 하면은 뭐 기도 확보를 안 해도 돼요. 그냥 입이 여기 다 덮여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인공호흡을 하면 된다.